장민호의 신비로운 매력. 세상에는 요란하지 않아도 빛나는 사람이 있고 과시하지 않아도 사랑받는 사람이 있다. 장민호는 바로 그런 사람이다. 그의 매력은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깊이와 삶을 대하는 태도, 사랑하는 방식, 그리고 드물게 느껴지는 진심 어린 성실함에서 비롯된다. 첫눈에 마주하는 순간부터 장민호는 평온함을 안겨준다. 그의 눈빛은 날카롭거나 오만하지 않고 따뜻하고 차분하다. 마치 수많은 굴곡을 지나오며 매 순간의 소중함을 배운 사람처럼 느껴진다. 바로 그 성숙함이 사람들에게 신뢰를 주고 보호받는 듯한 감정을 안겨준다. 이름 붙이기 어려운, 그러나 매우 강렬한 매력이다. 음악 속에서 장민호는 사람을 압도하기 위해 노래하지 않는다. 그는 자신의 인생 이야기를 들려주듯 느리고 깊게 감정을 담아 노래한다. 그가 부르는 한 줄 한 줄의 가사에는 진짜 삶의 경험이 담겨 있어 듣는 이가 자연스럽게 자기 자신을 발견하게 만든다. 그의 목소리는 귀에만 머무르지 않고 가장 진실한 감정이 깨어나는 마음 깊은 곳에 닿는다. 하지만 장민호의 신비로운 매력은 무대 위에만 머물지 않는다. 일상 속에 그는 소박하고 겸손하며 정이 깊은 사람이다. 그는 가족을 존중하고 친구를 소중히 여기며 오랜 시간 묵묵히 곁을 지켜준 팬들에게 늘 감사함을 잊지 않는다. 장민호에게서 사람들은 뿌리를 잊지 않고 화려한 스포트라이트에 휩쓸리지 않으며 언제나 따뜻한 마음을 지켜온 한 인간의 모습을 본다. 특히 사랑과 결혼에 대해 이야기할 때 장민호는 더 큰 감동을 준다. 그는 서두르지 않고 시간의 압박을 따르지 않으며 오직 맞는 사람, 맞는 순간을 인내심 있게 기다린다. 그가 사랑할 때의 사랑은 성숙한 사랑이다. 조용하지만 오래가고 부드럽지만 깊다. 바로 그 진심이 장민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그는 단지 사랑받는 가수가 아니라 진정한 행복이 존재한다는 믿음을 안겨주는 한 남자다. 장민호의 매력은 한순간에 폭발하지 않는다. 그것은 시간과 함께 천천히, 그러나 깊게 퍼져나간다. 알면 알수록 그는 더 사랑하게 되는 사람이다. 그것은 친절함과 인내, 그리고 외로움을 지나며 온전한 사랑을 배운 사람에게서만 나올 수 있는 매력이다. 아마 그래서일 것이다. 장민호는 언제나 대중의 마음속에 오래 남아있다. 멀리 있는 스타로서가 아니라 익숙하고 따뜻한 사람으로서. 변화가 많은 이 세상 속에서 믿음과 온기, 그리고 잔잔한 평안을 전해주는 한 남자로서 말이다.